안녕하세요. 어, 우리의 설이 예, 다가왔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어, 귀경길에 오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어, 모두 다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이번 연휴에도 우리 동료 시민들의 안전과 어, 이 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음, 우리 많은 대한민국의 제복 공무원들이 어, 애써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어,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당은 제복 공무원의 노고에, 노고를 존중하고 어, 그 처우를 개선해야 한다는 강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번 공약에서도 어, 저희가 그걸 잘 준비해서 설명드릴 계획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저희가 어, 오늘 이 비대위 행사가 끝나면 연탄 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잠시 소개를 드리면 어, 그동안에 우리 당에서는 음, 외국 대사분들이라든가 어, 국, 국내 어떤 주요 분들에게 어, 설을 맞으면 어, 작은 선물을 드려왔거든요. 음, 많은 분들에게 어, 그래 드리기 때문에 어, 그 액수가 그렇게 작은 액수는 아니더라고요. 제가 올해도 음, 예년처럼 그런 선물을 드리는 어, 계획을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 어, 제가 우리 스태프들과 상의해서 어, 그렇게 선물을 드리는 것도 음, 의미가 있겠지만 어, 그것보다는 어, 그 돈을 모두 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쓴 것이 우리, 우리, 우리가 지향하는, 우리가 지향하는 세계와 철학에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서 음, 그 예산을 전부 연탄을 구매해서 어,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 칠만 천 장 정도 어, 되는데요. 그 연탄을 어, 저희가 기부할 것이고 그 중에 이천 장 정도, 칠만 천 장을 하기에는 어, 우리가 좀 무리가 따라서 이천 장 정도를 오늘 저희가 옮기는 어, 그런 봉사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 연탄은 겨울도 필요하지만 정말 연탄이 필요한 때는 겨울에는 어, 기부들이 많이 모인다고 합니다. 정말 필요한 때는 지금부터 봄까지라고 합니다. 어, 저희의 어, 작은 생각이, 어, 저희의 작은 성의가 음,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설을 맞아서 설이 지나게 되면 정말 어, 총선 정국이 시작될 겁니다. 음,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앞으로도 저희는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